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위터리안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즈사랑 카페의 브이제이 영신이고요. 우선 그 오즈사랑 카페가 뭔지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제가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릴게요. 오즈사랑 카페는요, 오즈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인 네이버 카페인데요. 오늘 트위터 on air로 진행되는 이 방송은요, 엘지 유플러스 후원을 받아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소비자와 그 기업이 함께하는 새로운 시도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 약 한 십오 분, 십오 분가량 진행, 진행될 오늘 방송에서는요, 우리가 그토록 기다렸었던 안드로이드 이 점 일 업그레이드 소식을 옵티머스Q 생생하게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한테 시선을 집중해 주시길 바랄게요. 예정된 일정보다요, 앞당겨져서 팔월 이십사일자로 옵티머스Q 안드로이드 이 점 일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어요. 여러분 아시나요? 네. 어제부터, 어제 야간부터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요. 약 사천 명 이상 업그레이드를 받은 것으로 파악이 되었다고 하네요. 굉장하죠. 네. 또한 그 이 점, 이 점 이 버전은요, 올해 사 분기 중에서 추가 업그레이드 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요, 어, 무엇이 좋아졌는가? 옵티머스Q 업그레이드 도대체 무엇이 좋아졌는가? 제가 잠깐, 어, 몇 가지 확인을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요, 멀티터치가 지원이 돼요. 그 화면의 확대 그리고 축소 이런 게 기능, 그게 이제 된 거, 지원이 된 거고요. 두 번째로는 구글 음성 검색이 가능합니다. 이제는 다운을 안 받으시고 기본 기능으로 되었다는 거. 그리고 세 번째로요, 피씨로 폰을 제어하는 오피에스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요, 구글 계정 복수 입력이 가능하다는 점이고요. 다섯 번째로는요, 엘지전자의 엘지 앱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앱과 컨텐츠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어, 굉장한 것 같아요. 이것만 들어도요. 그리고 이제 여섯 번째로는요, 엘지 유 플러스, 오, 엘지 유 플러스의 오즈스토어의 그 다양한 편의 기능을 받을 수 있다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로는요, 옵티머스 Z의 드로그, 쉐이크 및 로드 타이핑은 이 점 일 업그레이드, 앱, 업그레이드 시에 마켓에서 다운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막, 어, 폭소와 폭포처럼 이렇게 말을 해드렸는데요. 어, 혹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이 중에서 몇 가지 시연, 시연을 보여드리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지금 왼쪽에 화면 보이시는 왼쪽에 있는 게 지금 일 점 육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이 점 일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제가, 어, 아까 말해드린 거 잠깐 시연해드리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설정에 들어가셔서요. 제가 먼저 확인을 해드릴 게 있어요. 휴대폰 정보, 그리고 여기 휴대전화 정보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펌웨어 버전이라고 있어요. 여기는 일 점 육, 그리고 여기는 펌웨어 버전 이 점 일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보이시죠? 이제 기본 화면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보이십니까? 네. 먼저 아까 제가 맨 첫 번째 말씀드렸던 멀티터치 지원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진으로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부터 달라요. 여기 앞에 오, 오, 오픈 화면부터 다르죠? 사진에서 여기 먼저 일 점 육 버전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이게 별 지원이 안 되고 있어요. 이게 그냥 이렇게 보는 기능밖에 없죠? 근데 여기서는요. 보시면 보세요. 이거는 확대 축소가 되지 않는, 어, 일 점 육 버전이고요. 여기서는 사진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놀랍게도, <laughs> 놀랍게도 이렇게 지금 확대 멀티터치 지원을 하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고요. 이런 점이 인터넷 기사나 사진을 볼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제가 두 번째로 시연을 해, 해서 보여드릴 게 그 아이콘 크기나요. 이미지 변화, 그리고 새로 생긴 아이콘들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 새로 생긴 그 이 점 일 업그레이드 버전에서는요, 트위터나 페이스북, 미투데이, 그리고 오즈스토어가 이렇게 새로 생겼죠. 근데 여기서는 아직 그런, 어, 이게 업그레이드 되지 않아서 그런 아이콘들이 없어요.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가능하, 가능하게 이렇게 바로 아이콘으로 생겼다는 점. 그리고요, 또 중요한 게 여기서 보시면은 구글 검색이 있어요. 똑같은 검색이에요. 근데 지금 이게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이거는 그냥 구글 검색이 가능한 거고요. 여기서는 업그레이드 버전에서는요, 음성 검색이 바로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따로 마켓에서 새로 깔 필요가 없고요. 이 점 일 버전에서는 바로 여기서 바로 그 구글 음성 검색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요, 세 번째로 여러분한테 보여드릴 게 이렇게 보시면 이게 지금 업그레이드가 안 된 버전이잖아요. 이렇게 후-, 후루룩 후루룩 넘어갑니다. 근데 여기서는요, 약간 부드럽게 진행되는 거 보일 수 있어요. 보시면은 이게 화면으로 보셔서 잘, 어, 음, 잘 모르겠다, 차이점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있을 수 있는데요. 이게 직접 만져보시고 이렇게 터치를 해보시면은 훨씬 그 업그레이드 버전이 터치가 부드러워졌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그래서 대표로 이렇게 시연을 하고 있는데 너무 그 터치감이 너무 좋아요. 되게 부드럽게 이렇게 넘어갑니다. 자연스럽게요. 그리고 그 라이브 배경 화면을 설정할 수 있는데요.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네, 제가 잠깐 여기서도 이렇게 다른 걸 볼 수 있어요. 여기서 배경화면으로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면은 여기, 여기는 그냥 이렇게 배경화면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다른 점 보실 수 있어요. 라이브 배경화면이라고 여기 두 번째 보이세요? 라이브 배경화면이라고요. 이렇게 움직입니다. 제가 살짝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이게 지금 업그레이드된 라이브 배경화면인데요. 살아서 움직이는 것처럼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 흘러가듯이 이렇게 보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옵티머스Q 일 점 육, 이 점 일 버전을 제가 제품을 구분하는 법을 말해 드릴 건데요. 제가 옵티머스Q 일 점 육 아니 아니 이제 이 점 일이다. 이 점 일 버전 제품 구분법을 말을 해드릴게요. 제가 여기 지금 박스 보이시죠? 이게 옵티머스Q 박스예요. 근데 박스 이제 옆에 왼쪽에 그 옆에 스티커로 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Q, 영어로 Q 보이시나요? 이게 그 일 점 육인 그 옵티머스 Q예요. 근데 스티커로 이거 구분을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이 점 일 버전 제품은요, 여기에 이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지금은 일 점 육 버전이기 때문에 영어로 Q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제 이 Q가 아니라요, 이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점 일 버전이거든요. 옵티머스Q 구매를 하실 때요, 여기 이 상, 여기 스티커 보이시죠? Q가 아닌 이를 보시면은, 아, 이거는 Q면은 일 점 육인 거고요. 이, 이다. 여기 영어가 이다. 그러면은, 아, 이게 이번에 새로 바뀐 그 옵티머스Q 이 점 일 버전이구나. 이걸 사야겠구나. <laughs> 이걸 사야겠구나. 이렇게, 이렇게 바로 집으셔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어, 구분을 해주시면 돼요. 네. 이제 이해 가셨죠? 이렇게 스티커로 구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어, 더 많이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어야 됐는데, 음, 오늘 되게 빠르게 진행이 조금 됐어요. 혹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는데 한번 이렇게 혹시 더 궁금하신 점은요, 엘지 유 플러스 사이트에서 가능하니까요. 검색하시고 한번 더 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렇게 방송했었던 저 브이제이 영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